피라미드 구경 왔으면 낮에 올 것이지 왜 밤에 오고 난리야.
그래야지 더 실감나지. 어때 기분? 지금이라도 미라가 나올 것 같다, 크롱. 미라가 어딨다고 그래? 모르지. 피라미드 안에 관 속에 들어있을지도. 어, 정말이냐, 크롱? 농담이지.
뽀로로, 농담 그만하고 먼저 들어가 봐.
알았다고. 나도 들어가려고 했단 말이야. 가볼까? 피라미드 안에 보물이 많다는 게 사실이냐? 그렇습니다. 피라미드는 옛날 왕의 무덤이기 때문에 왕이 사용하던 보물들을 같이 묻는다고 합니다. 오호, 왜 그걸 지금 알았지? 여기 있는 피라미드만 다 파헤치면 어마어마한 보물들이 나오겠구만. <laughs> 빨리 들어가자. 근데 이렇게 피라미드 깊숙이 들어와도 되는 거냐, 크롱? 뭐 어때? 문도 열려있는 거 보니까 들어와도 되는 것 같은데? 깜짝이야. 그 봐라. 여기 무서운 동물들도 있다, 크롱.
이 정도면 충분히 구경한 것 같아. 아, 이제 돌아가자.
뭐야? 아직 제대로 구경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아, 미라라도 있는지 찾아보자. 아니, 정말 미라를 보러 여기까지 온 거냐, 크롱? 미라는 귀신 같은 게 아니야. 그냥 뭐라고 할까? 그냥 옛날 죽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
내가 뽀로로 말을 듣고 들어온 내가 잘못이지. 괜히 들어왔어. 어? 무슨 소리 나지 않았어? 여기 우리 말고 다른 사람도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입구가 있습니다. 어휴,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데 아직 아무것도 없다니. 진짜 뭐가 있긴 있는 거야? 여기는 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번이 마지막일 줄 알아. 여기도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돌아가자고. 대장님, 빨리 와보십시오. 왜 그래? 뭐라도 발견했어? 오, 이게 뭐야? 드디어 찾았다, 보물을. 네, 신기하고 진귀한 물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만 돌아가자, 크롱. 무슨 소리지? 뭐야, 여기 우리 말고 또 다른 사람이 있는 거야? 여기 한 번만 구경하고 이제 나가는 거다, 크롱. 누가 이거? 어? 너 누구지? 혹시 미라? 에? 저건 피라미드 보물 같은데? 혹시 피라미드 보물을 훔치려고 온 도굴꾼도 아니야? 누군지 모르겠지만 우리 보물을 훔치려고 온 것 같은데 사람 잘못 찾아오셨구만. 그래, 이건 다 우리 거다.
어? 아니, 우린 보물을 훔치러 온 게 아니고 그냥 피라미드를 구경하러. 어? 저건 뭐지?
대장님, 저기도 방이 있습니다.
저건 뭐지? 무슨 관 같은 게 안에 있는데, 크롱. 맞아, 저거야. 저게 바로 미라관이라고.
설마 정말 저 안에 이집트 왕이 들어있다는 거야?
그래, 그렇군. 미라관까지 발견하다니. 오늘은 정말 운이 좋은 날이군. 근데 저 큰 걸 어떻게 가지고 나가지? 일단 빨리 꺼내봐라. 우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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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자, 우리 미라 얼굴이나 구경해 볼까나. 관을 가져가기 전에 인사라도 해야 예의지. 어? 이건 뭐야?
어?
크롱.
잠깐, 미라가 왜 뽀로로하고 닮았지? 내가 잘못 본 건가?
맞다, 크롱. 분명 이건 뽀로로다, 크롱. 나? 그럼 내가 예전에 이집트의 왕이었다고? 뭐야, 옛날 이집트 왕이 펭귄이었다는 거야, 뭐야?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뭔가 불길한데? 안 되겠다. 저건 버리고 우린 이 보물이나 가지고 도망가자. 저건 뭐지? 병에서 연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뭔가 나타났어. <laughs> 나는 이 피라미드를 지키는 수호신이다. 감히 우리 피라미드의 물건을 훔치러 오다니.
아니, 저희는 그냥 안에 구경만 하러 온 건데요, 크롱. 아니, 저기 저 사람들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도 그냥 구경하러 왔습니다. 저기 뒤에 쟤네들이 이 보물을 훔치라고 했습니다.
뭐야? 이 거짓말쟁이들! 누가 훔쳤던 간에 여기 들어온 이상 이제 함부로 나갈 수 없다. 저 펭귄의 운명처럼.
이 펭귄의 운명처럼? 이 펭귄은 누구인가요?
예전에 이 피라미드에 들어왔다가 갇힌 뽀로로의 조상이다.
뭐? 내 조상? 내 조상님이 여기 갇혀있다고? 난 여기 갇히기 싫다, 크롱. 어? 얘들아, 저기 계단으로 도망치자, 크롱.
<laughs> 도망쳐봤자 이 피라미드 아니지. 여긴 모두 내 세상이다.
얘들아, 우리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면 된다, 크롱.
<laughs>
과연. 으악! 으악!
크롱!
여긴 어디지, 크롱? 또 새로운 방인가? 크롱! 여기 방이 또 있다, 크롱. 으악! 미라다, 크롱!
미라? 지금 크롱이 미라라고 소리친 거야?
에이, 설마 진짜 미라가 있으려고.
뽀로로, 네 뒤에 미라, 미라.
뭐? 설마. 에이, 설마 미라가 있으려고 그럴 리가 없지. 아, 그럴 리가 있네.
뽀로로, 정신 차려. 이제 우리 어떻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크롱, 친구들이 위험에 처했다. 크롱, 내가 도와줘야 해. 내가 도와줘야 돼. 크롱. 크롱, 내가 머리로 피라미드 벽을 부셨다. 크롱. 포비, 뽀로로, 이리로 도망쳐라. 크롱.
크롱 목소리다. 어? 여기 피라미드 벽에 부서져 있네. 크롱, 어떻게 한 거야?
내 머리로. 크롱.
설마 크롱, 너가 이 벽을 머리로? 역시 크롱, 너밖에 없다.
대장님, 우리도 저리로 탈출할까요? 두말하면 잔소리지. 빨리 따라 나가자.
<laughs> 어딜 가시려고? 어?
얘들아, 얘들아 같이 가.
피라미드가 흔들리고 있어. 얘들아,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그러네. 얘들아, 멀리 물러서. 위험해. 정말 피라미드가 모두 무너져 내렸다. 크롱. 휴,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다. 크롱. 에? 근데 포비, 거기서 뭐해?
우후, 나는 이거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 이거 꼭 알라딘 램프처럼 생기지 않았어?
아니, 그걸 가지고 나오면 어떡하냐, 크롱.
아니, 이거 우리 동화책에서 보지 않았어? 그 지니 요정 나오는 알라딘 램프 말이야.
아이고, 그거 미라 건데 가지고 나오면 어떡해, 포비.
주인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황금 같은 주말에 패티 집에 꼭 가야 하는 거냐, 크롱?
그래도 가야 하지 않겠어?
그래, 패티가 집 나가서 고생한다는 소문이 있는데 한번 가보자. 패티가 성격이 나빠진 것도 고생해서 그렇다는 소문이 있던데, 크롱. 크롱, 패티 만나면 그런 말 하지 마. 패티 화내. 그래, 아무튼 가면 맛있는 거 많이 줄 것 같으니까 그럼 한번 가보자, 크롱.
패티가 힘들게 살 테니까 집들이 선물을 좀 가져가야겠어.
이참에 우리 집에 들어와 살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글쎄. 집에 침대가 두 개밖에 없어서 크롱도 욕조에서 자는 형편이라서 안 되지 않을까? 아하, 이제 집에 사람들이 많아져서 더 들어오기는 힘들겠군요. 크롱, 욕조에서 자는 거 불편하지 않나요? 아, 늦기 전에 빨리 가시죠.
여기가 패티 집 맞지?
아니, 소문에 집 나가서 고생한다고 하더니만 이렇게 큰 집에서 사는 거냐, 크롱? 그러게. 그냥 이 집에 있는 작은 방 하나 빌려서 사나 보지.
아, 너희들 왔구나. 어서 들어와.
오, 패티 잘 산다, 크롱. 여기가 패티 집 맞냐, 크롱?
응, 맞아. 뭐, 나 혼자 사는 건 아니지만.
친하게 지내자, 크롱.
어? 얘가 왜 이래? 언제나 우리가 안 친했나?
여기가 화장실이야? 너가 힘들게 산다고 생각해서 우리는 너 어떻게 샀는지 말도 못 꺼내고 있었는데. 그래, 맞다, 크롱. 패티가 성격이 안 좋은 것도 힘들게 살아서 그랬다는. 아, 크롱, 무슨 말이야? 어디서 그런 헛소문을 듣고 다니니? 어? 아, 아니, 아까 우리 다 같이 말...
패티, 그러지 말고 우리 집 좀 구경시켜줘.
아, 또 누가 올 사람이 있어?
어, 키티 왔구나. 내 친구들이 집에 놀러 왔어. 아, 그랬구나. 그 말로만 듣던 멋있고 잘생긴 친구들, 그 친구들이 왔다는 거지? 아, 아니구나. 아, 내가 괜한 말을 했나? 키티, 미안해. 아니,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저 키티라는 친구가 왜 우리를 무시하는 것처럼 들리지?
잘 산다고 너무하는 거 아니야?
살찐 고양이처럼 생겼다, 크롱. 아니, 그럼 어떻게 이렇게 좋은 집에 살 수 있나요?
어, 내가 좀 유명하거든. 나 몰라, 키티? 웬만한 사람은 다 아는데. 나 TV에도 나오잖아. 오랜만에 한번 틀어볼까? 나오네. 봐봐, 내가 좀 유명해.
뽀로로, 너도 유명하고 페파도 유명하지 않냐, 크롱? 키티, 너 나 몰라? 나 뽀로로야, 뽀통형. 내가 어린이 사이에서 얼마나 유명한데.
어, 그래? 어, 그렇다고 하자.
한국에선 별로지만 저도 해외에 나가면 엄청 유명하거든요.
아, 그래? 내가 해외에 안 나가봐서 다들 웃기게 생겨서 인기 있겠어. 자, 그러지 말고 모두 자리에 앉아. 내가 맛있는 요리 해줄게.
나 왠지 소화가 안 될 것 같다, 크롱.
크롱이 소화가 안 된다는 건 페파가 날씬해질 수 있다는 정도로 이해되네.
아니, 갑자기 왜 저를 언급하시나요? 근데 루피는 어디 갔지? 루피가 해주는 요리 먹고 싶은데, 크롱.
왜? 내가 해주는 요리는 믿음이 안 가?
아니, 뭐 그런 건 아니지만 패티가 요리하는 모습은 본 적이 없는데, 크롱. 뭘 해주려고?
왜? 내가 못 먹을 음식이라도 해줄까봐 그러는 거야?
무슨 소리야, 패티. 난 정말 기대돼. 아, 그렇지, 뽀로로.
당연하지. 패티 정말 기대돼. 아, 빨리 요리해줘.
그래, 역시. 조금만 기다려. 랄랄랄랄랄라. 잠깐. 이게 소금인가? 저게 소금인가? 이거 설탕 같기도 하고. 그냥 일단 넣어보자. 응? 이거 빨간색 이거 뭐지? 오랜만에 요리하니까 헛갈리네. 케첩 같기도 하고 고추장 같기도 하고. 그냥 이거 넣어보자.
전 오늘 점심을 많이 먹어서 저녁을 안 먹을까 하는데 1층에 내려가 있을게요.
자, 요리 완성. 모두 식탁에 앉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
뽀로로 왜? 뭐가 이상해?
이 찌개 너무 짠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찌개가 짭조름한 게 맛있네.
어? 여기 내가 좋아하는 생선이 있네? 으?
왜? 포비 맛있어?
아니, 이렇게 달콤한 생선은 처음 먹어봐. 생선에 설탕을 넣었나 보네.
아, 아까 그게 설탕이구나. 소금인 줄 알았는데. 암튼 달콤하다고 하는 거 보니까 맛은 있나 보구나.
이 소세지는 여기 케첩에 찍어 먹으면 되는 거냐, 크롱?
왜 그래, 크롱? 너 케첩 못 먹는구나. 마요네즈 꺼낼 걸 그랬나?
아우, 매워. 케첩이 아니고 고추장이었네, 크롱.
아, 크롱이 매운 걸 못 먹는구나. 입맛이 까다롭네. 키티, 너는 아래 거실에 내려가 있어. 우리는 이따 루피가 오면 루피가 해주는 요리로 먹자. 그봐, 저번에 내가 너 앞으로 요리하지 말라고 했잖아. 그러게, 또 실패했네. 그래도 내 친구들이 맛있게 먹어주니 고맙다.
우와, 잘 먹었다. 아, 얘들아, 우리 이제 가야지.
왜 그것밖에 안 먹어? 입맛에 안 맞아? 이번에는 내가 요리해줄까?
아니야. 이따 루피 온다면서. 친구 집에서 너무 늦게까지 놀면 안 되지.
그래, 그럼. 다음에 언제든지 놀러와. 나 키티하고 패티는 항상 대환영이야.
오늘 여기 누가 오자고 한 거지? 난 아니다, 크롱.
나도 아닌데.
아, 내가 오자고 했구나. 미안해. 내가 집에 가서 라면 끓여줄게.
오케이.
감사, 크롱.